야, 그러니까 여자랑 영종도까지 가서 그냥 왔다고? 그것도 순수 막 이렇게 운전. 너 사람 새끼냐? 에라이 파렴치한, 에라이 못된 미친 에이 이 병, 야, 야, 너 뚫린 입이라고. 이 새끼가. 야, 그러면은 네 말은 여친 있어도 하고 다닌 나는 뭐 어떤 놈인 건데? 야, 그거는 뭐랄까, 음, 개새끼가 아니라 융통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야. 알겠지? 음. 그래, 네가 한 그 짓을 그 여자가 에스엔에스 같은 데 막 올려. 그럼 여자들이 이러겠죠. 어머, 이렇게 순수한 남자도 있구나 하겠지. 그 여자가 남자한테 바라는 이 어떤 순수함에 대한 기대치를 올려놓지 좀 말라고 좀. 아, 그리고 거기 간 사람의 성의가 있는데 입맛이 없어도 한술 뜨고, 어? 아이 씨발 새끼가, 야, 너 지금 여자 때문에 나한테 화내는 거냐? 그럼 미안. 쏘리.